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2024년 2월 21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현재 전국 강수 영향 받고 있으며 대부분 지역 3000피트 미만, 낮은 곳은 1500피트 미만의 하층운 영향 받고 있습니다. 시정은 강수 강도에 따라 3마일 내외 나타나고 있으며 바람은 전라, 경상권 해안으로 최대 40노트까지 관측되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은 비 또는 눈이 내리는 곳은 시정저하가 있겠고 동풍이 유입되면서 강원 산지에는 1마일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착빙은 오늘 오전 경기, 강원 북부 지역으로 9000피트 이상, 강원 동해안은 1000피트 이상 고강도 착빙이 예상됩니다. 난류는 전국 대부분 지역 1000에서 10,000피트 고도에 보통에서 강한 난류가 예상됩니다. 강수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은 중부지방과 경북권은 비 또는 눈이, 그 밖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적설 및 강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3000피트 미만 하층운 브로큰이 예상됩니다. 위험 기상 분석과 오늘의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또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순간풍속 30노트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